네, 안녕하십니까. 청년피디입니다. 자, 오늘 좀 가볍게 기사를 하나 들고 왔거든요. 십이월 삼십일 기사인데 지금 검찰이 일타 강사 사십육 명을 기소를 했습니다. 현직 교사와 문항을 거래를 했다라는 혐의로 기소를 했거든요. 자, 이 기사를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지금 삼십 일 국민일보 취재를 종합하면은 서울중앙지검 형사 칠 부는 전날 현 씨와 조 씨를 현직 교사들에게 돈을 건네고 문항을 제공받은 혐의 등으로 불구속 기소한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지금 현직 교사 세 명에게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십삼 년 문항 제작을 조건으로 총 사억여 원 전달한 것으로 조사가 됐고요. 지금 현직 교사 등에게 팔천만 원을 주고 문항을 받은 것으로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제 혐의가 있다는 것이고 불구속 기소가 됐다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게 이 사월 십칠일 사교육 카르텔 수사 결과를 발표를 하면서 전현직 중교, 중고교 교사 칠십이 명과 학원 강사 열한 명 등 백 명을 검찰에 송치를 했거든요. 이들 중에 다수는 검찰 수사 과정에서 기소유예 등 불기소 처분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고 경찰 수사 결과에 대해 보완 수사를 거쳤다라고 완벽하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문항 한 개당 시가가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책정되었고 문항 이십 개에서 삼십 개를 묶은 세트 단위 거래가 이루어진 정황도 파악이 됐다고 합니다. 어찌됐든 이 사교육 카르텔 요거를 잡기 위해서 검찰이 많이 움직였고 십이월 삼십일일 얼마 전에 이제 이 발표가 됐는데, 자, 이 기사 내용을 보시면 참 재밌습니다. 지금 제가 이천이십삼 년 기사를 가지고 왔는데 윤석열 전 대통령이 한국 사회 내에서 카르텔과 맞서 싸우다 라면서 이런 기사가 보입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전 대통령께서 지금 카르텔과 맞서 싸우는 캠페인을 벌이면서 교육, 금융, 통신, 기술, 연구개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기득권을 보호하려는 집단을 근절하겠다고 약속을 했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께서는 공정과 상식을 앞세워서 이제 대통령 생활을 하셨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이재명이가 보여주는 정치 보복 말고 이런 일다운 일을 했다 이 말입니다. 제 말은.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서야 결과가 나오는 중이다. 어찌됐든 간에 지금 윤 대통령은 그, 그 당시 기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수요일 서울 남부에서 열린 제일 회 한국과학기술자회의에 참석해가지고 정부가 과학기술 발전을 위한 지원과 보조금 제공을 약속을 했었고요. 윤, 윤석열 전 대통령께서 카르텔은 사람들을 털기 가장 쉬운 방법이야 라고 말을 하면서 우리는 특정 산업의 독점 구조나 정부 보조금 분할 등 권력 카르텔의 부당한 이익을 철저히 조사하고 뿌리를 뽑아야 된다라고 완벽하게 밝혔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조사를 시작을 했었고 결국에는 조사가 들어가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제 결과가 이제서야 나온 거거든요. 자, 이천이십이 년도 기사를 보시면은 윤석열 전 대통령께서는 무너진 공정과 상식을 회복하겠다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공정과 상식이라는 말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이렇게 열심히 일하던 사람을 무능 프레임으로 씌우기 바빴던 그들과는 달리 열심히 일을 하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십삼 년도에, 이십삼 년도 기사거든요. 오늘부터 사교육 카르텔 단속을 시작을 하고 교육부는 공정위 경찰청과 대응 회의를 한다라는 기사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 년 만에 이제 결과가 나온 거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게, 기사에 보시면은 이천이십오 년도 아까 전에 그 결과가 나왔다는 기소, 기소가 되었다는 댓글을 보시면은 메인 댓글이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이거 잡은 것도 윤석열이잖아. 윤석열 작품이네. 뭐 윤석열 업적인데 숟가락 얹으겠지 라고 말하고, 이 숟가락 오타가 있는데 아무튼 뭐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 어찌됐든 윤석열 업적이다. 심지어 저 잡힌 강사 사람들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비난을 하고 있죠. 뭐 친북 성향이고 이런 건 저는 모르겠고요. 어찌됐든 간에 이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 작품이네, 윤석열 작품이 윤통업적이네 라면서 다들 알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제가 이 기사를 왜 가지고 왔느냐. 지금 이재명이가 하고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전국 돌아다니면서 되도 안 한 지식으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 뭐 망신 주려고 막 노력하는데 결국 자기가 틀린 게 다 드러나고. 자, 그리고 이 기사를 추가적으로 한 번만 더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제목만 가지고 왔는데 지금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기사에 의사가 모자란다. 이천사십 년 최대 일만 명, 일천, 일만 일천 명이 부족할 수도 있다라는 이 기사까지 가지고 와봤거든요. 가볍게 보시면은 해당 댓글로 가보세요. 해당 댓글로 가, 가보면은 윤석열이 옳았다. 이건 베스트 댓글 제가 그냥 네 개 순서대로 가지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대성열이 의사 증원하려고 한 거 아닌가요? 그때 민주당과 리짜이밍은 뭐 했나요? 당신들 뭐라 했습니까? 그리고 좌파들이 옳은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냐? 윤석열이가 옳았네 라면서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 제 말은. 상황이, 대한민국 상황이 어떤지, 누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을 했는지, 지금 정치 보복한다고 막 뭐 특검 돌리고 막 이럴 때입니까? 대통령 시켜놨더니 이런 거 욕먹어 가면서 의사 증원 해보겠다고 도전이라도 합니까? 욕먹기 싫어서 돈 뿌리고 노란봉투법에 뭐 이상한 거 욕먹기 싫어서 한 표라도 얻으려고 민생지원금 이딴 거 하고 이럴 때입니까? 대한민국에 위해서 내 하나, 내 하나 욕먹더라도 일단은 시도를 해봐, 해봐야겠다. 내가 대통령인데 라고 하는 자세 지금 이재명한테 있습니까? 욕 안 먹으려고 한미 관세협상 다녀와가지고 뭐, 뭐 합의문이 필요 없을 정도로 완벽한 협상이다? 그런 말이나 하고 합의문이 필요 없을 정도로 완벽한 협상인데 지금 이렇게 됐습니까?
말 같지도 않은 소리만 하고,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은 내가 욕먹더라도 우리나라 이대로 가다가는 의사 부족하다, 증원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시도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지금 뭐 돈 뿌리고 노란봉투법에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할 때입니까? 환율 개폭등하고 원화가치 개폭락하고 뭐 할 줄 아는 게 도대체 어떤 걸 하고 있는지, 정말 이렇게 일다운 일을 하고 있는 건지 제가 모르겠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지금 대통령으로서 과연 정치 보복에 중점을 맞춰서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정말 대한민국의 이, 이런 필요한 일들을 정말로 하고 있는 건지, 국가보안법 폐지라는 얘기가 나오고 지금 노동, 북한의 노동신문이 개방이 되고 북한 도발은 우리 남한의 업적일 수도 있다 라는 말을 하고, 중국을 비난하면 처, 뭐 그런 비난하는 사람들은 추방해야 된다라는 말까지 하, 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정말 일다운 일은 정말로 하고 있는 건지 제가 모르겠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기사라고 해가지고 아, 이재명이 일 잘하네, 어 이렇게 뭐 문항 거래한 교사들은 처벌해야지, 이재명이 정말 잘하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그분들은 선동당하기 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기사를 가지고 이거는 우리 윤석열 전 대통령의 업적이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가볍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